오늘 이 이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탁월한 팀장이 될 수 있는 거예요.
네. 아, 그럼요.
예.
어, 나는 성과를 책임지는 팀장이다.
네.
일상의 리더십은 저는 개인적으로 성과관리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음.
네. 좀 가장 큰 이슈는 공정성인 것 같아요. 대기업들을 보면 특히 이제 젊은 구성원들이 공정성 이슈 워낙 강하니까 어, 제가 왜 이 결과를 받아야 되냐고 얘기를 해줘야 되거든요.
음. 음.
Why에 답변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 공정성을 확보하려면 제일 중요한 게,
안녕하세요. 온토리티비 민수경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엑설런스 컨설팅의 정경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laughs> 아니, 항상 저희 인사 나눌 때 다들 긴장하시는데 이렇게 여유로운 분은 또 처음인 것 같아요.
아, 어우, 대표님이 편안하게 해주시니까 대화하는 것 같아요.
어.
지금 너무 좋아요.
음. 어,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음.
책을 한 권 가지고 오셨어요.
네.
나는 땡땡땡 팀장이다 라는 책을 이렇게 이제 들고 오셨는데 땡땡땡 궁금해요.
음. 네. 네. 아, 예. 예, 예. 땡땡땡. 저는 사실은 이 제목을 지을 때 고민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
음. 음.
그냥 나는 팀장이다만 서로 이야기를 해놓은 상태인데 잠을 자고 있는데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네네. 음.
팀장들은 어떤 팀장일까라고 하는 거를 스스로 고민해 봤으면 좋겠다. 그래서 제가 땡땡땡을 넣자고 했어요.
음.
그 원래 있던 목차들을 다 바꾸자고 했죠.
음. 어.
그래서 그 목차 중에 오늘 가지고 나온 게 나는 성과를 책임지는 팀장이다.
네.
일상 리더십이 결국은 이제 저는 성과관리라 생각을 하거든요.
음.
정말 가장 많은 역할들이 있지만 이 성과관리만큼은 꼭 놓치지 말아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 성과를 책임져야 된다는 생각이 들었던 거죠.
음. 음. 나는 성과를 책임지는 팀장이다.
네네.
오늘 이제 주제도 이제 그와 관련된 내용일 거고.
네. 아, 네네.
지금 강의를 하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꽤 됐죠. 한 십구 년 된 것 같아요.
네. 아, 십구 년, 거의 이십 년 차를 이제 눈앞에 두고 계시고.
이천사 년도에 나왔으니까. 아, 이제 이십 년, 아, 그렇습니다.
어.
이십 년 됐습니다.
<laughs> 그 전에는 그럼 어떤 일 하셨어요?
<laughs> 영업 관리자를 하다가 영업하는 회사에 교육 일을 했어요.
네. 음.
그래서 교육 과장을 하다가 회사를 한번 옮겼고, 그때 옮긴 회사에서 이제 교육팀장까지 했죠.
음. 음. 음.
경영교육팀장을 하다가 회사를 나오게 됐습니다. 어.
아, 딱 팀장까지 경험하시고 어, 팀장의 그 고충을 가장 많이 <laughs> 이해하시는 상태에서.
네네. 네. 아, 네, 네. 그때, 아, 예, 이해는 했는데 지금 돌이켜보면 좀 부끄러운 팀장이었던 것 같아요.
<laughs> 어. 어. 근데 사실은 그때는 너무 좀 오래전이기도 하고 이 개념이라던가 팀장의 역할이나 이런 것에 대해서 뭐 교육이 들어가거나 이러기가 어려웠던 시절 아닌가요?
아, 그렇긴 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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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어, 그때는 거의 몰랐죠.
어.
팀장을 했는데 팀장이 뭐 하는 사람인지 모르겠더라고요.
음.
하루 종일 어떤 날은 출근해가지고 아무것도 안 하고 인터넷 서핑만 하다가, 예, 퇴근했는데 뭐 팀은 문제가 없었어요.
음. 음. 어, 진짜요? <laughs> 어.
그래서 잘 돌아가고, 뭐 지금 생각해보면 다시 그 시점에 돌아간다면 정말 탁월한 팀장이 되지 않을까?
어. 음. 음. 음.
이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됩니다.
아. 네.
네.
오늘 이 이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탁월한 팀장이 될 수 있는 거예요.
네. 아, 그럼요.
예.
어, 탁월한 팀장이 분명히 될 거라 생각이 듭니다.
네. 조금 전에 말씀하셨던 게 팀장의 일상적인 리더십을 성과관리로 이렇게 꼽으셨었거든요.
그렇죠. 네네네.
제가 알고 있기로도 성과관리 강의 굉장히 많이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 성과관리의 핵심은 뭐예요?
음, 음, 네네네. 음. 음. 아, 성과 관리에서 이런 메타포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따로 국밥이 아니다. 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 국밥이 밥을 말아서 나오는 국밥이 있고 밥하고 국, 국하고 따로 나오는 국밥이 있거든요.
따로국밥이 아니다. 어. 음. 음. 그쵸, 그쵸.
근데 이 따로 국밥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목표 따로, 과정관리 따로, 평가 따로를 얘기하는 거예요.
음. 음.
목표는 수립해놓고 나중에 평가는 자기 마음대로 하고 공정성이 없어지면 큰 문제죠.
음.
그래서 하나로 가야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가장 큰 이슈인 것 같고, 요즘은 성과관리에서 어, 수시 피드백, 지속해서 사람들과의 그 성과에 대해서 공유하고 그걸 잘할 수 있도록 피드백하고 코칭하는 그런 매니저가 되지 않으면 안 되는 시대가 왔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결국은 일로 다가가는 사이가 돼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일로 만났으니까 일로 커뮤니케이션을 해야 되고, 그 일이라고 하는 것은 목표일 거고, 목표를 잘하게 도와주는 게 또 결국은 매니저인 거 아니겠습니까?
음.
그래서 일상의 리더십은 저는 개인적으로 성과관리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음. 음.
네.
어, 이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많이 만나시지 않았어요?
네. 그렇죠. 이제 저 최근에도 팀장님도 교육을 해보면 가장 힘들어하는 부분은 일단은 결론을 얘기해요.
음.
그러니까 어, 벌써부터 평가 시즌이 걱정됩니다.
음.
특히 이제 신입 팀장님들 보면 공정하게 해줘야 되는데 누군가는 어쩔 수 없이 안 좋은 평가를 받게 되는데, 물론 그게 중요하긴 하겠지만 더 중요한 건 본연의 목적인 거죠.
음. 음. 음.
왜 성과 관리를 하는가?
음. 음.
조직의 성과를 내기 위해서 하는 거고, 조직 성과와 더불어서 구성원의 성장도 함께 보는 거 아니겠어요?
음.
뭐 그러지 않습니까? 변화관리, 조직관리, 성과관리, 또 사람관리 이런 말도 하는데, 매니징으로 보면 저는 그 가운데서 제일 중요한 게 성과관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음.
네.
기업들의 성과관리 패러다임은 좀 어떤 식으로 바뀌고 있어요?
음. 뭐 우리나라 최고 기업도 보면 상대평가에서 절대평가로 좀 바뀌고 있거든요.
음.
근데 절대평가로 바꿨다 하더라도 모든 분을 다 잘 줄 수는 없거든요.
그렇죠.
어차피 버짓이 있고 또 그 안에서 티오도 있을 수 있고 위에서 형평성을 조정하기 때문에 팀장 입장에서는 또 그 안에서 또 나름대로 또 조정을 해야 되는 상황이 분명히 오게 되거든요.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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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 결국은 공정성 이슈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요즘 가장 큰 이슈는 공정성인 것 같아요.
음. 음.
대기업들을 보면 특히 이제 젊은 구성원들이 공정성 이슈 워낙 강하니까 어, 제가 왜 이 결과를 받아야 되냐 얘기를 해줘야 되거든요.
음. 음.
Why에 답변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 공정성을 확보하려면 제일 중요한 게 목표를 공정하게 설정하고 이 절차가 공정해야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피드백을 주고받는 것도 공정해야 되고 보상도 공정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음.
뭐 이제 오월 다 됐는데 아마 이 과정관리 시즌이 될 거예요.
음.
그러면 모니터링과 피드백을 정말 잘해야 되거든요.
음.
그래서 피드백을 잘 줬고 중간중간에 본인이 잘못한 거를 알고 있다면 사실 걱정할 게 없어요.
음. 음.
어떤 자료에 의하면 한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만이 그런 멤버들이 생기지 대부분은 그냥 수용을 하게 될 겁니다.
음.
근데 간혹 이제 오 퍼센트, 십 퍼센트들이 내가 수용을 하지 못하는 사람이 있을 때, 이럴 때가 제일 힘든 순간이죠.
음. 음.
어, 제가 왜 C예요? 이러면 답변하기 쉽지 않거든요.
어.
음.
그러니까 그게 서로 인제 오케이 될 수 있게끔 수시로 좀 이야기를 나누면서 인지한 상태에서 이제 평가까지 갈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거네요.
그렇죠. 네, 네. 음. 음, 맞아요. 예. 요즘 또 실무팀장도 있거든요.
음.
근데 사실 실무팀장을 하면 안 되죠. 권한을 주고 위임해주고 그들이 잘해서 도와주는 게 중요한데 어쩔 수 없는 거죠.
음.
인원은 적고 갈수록 예, 경비는 줄이고 그러니까 본인 일도 하고 미팅하고 뭐 하다 보면 바쁜 거죠.
음. 상황이 인제 그렇다 보니. 어. 음.
그러다 보니까 놓치게 되는데 저는 일의 우선순위를 먼저 거기에 둬야 된다.
음. 음. 음.
구성원과의 원어원 미팅이라든지 피드백이라든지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코칭이라든지 거기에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네.
네.
성과 관리에서 제일 좀 신경 써야 되는 부분은 이제 공정성이다라고 말씀을 해 주셨고요.
그렇죠. 음, 맞습니다. 그러니까 성과관리에 대해서는 할 말이 많죠.
어.
제가 그룹의 팀장 할 때, 뭐 팀장 할 때도 사실은 승진 한번 누락된 건 제가 수용했어요.
<laughs> 네.
어, 근데 그 다음에 승진이 됐다고 통보를 받고 제가 이제 외곽에 있다가 본사로 들어가려고 전날 술 한잔 먹고 이제 일찍 일어나야 되잖아요.
음. 음. 네.
새벽에 일어나서 준비를 하는데 전화가 왔어요.
음. 음.
상무님이, 인사담당 상무님이 어, 정 팀장 미안한데 오늘 안 와도 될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는 거예요.
네.
왜요? 그랬더니 어, 밤새 좀 음, 번복이 됐습니다.
음.
그래가지고 제가 전날 축하주까지 먹었는데 다음날 제 본사를 가지 못했던 경험이 있어요.
어. <laughs> 어. 어. 어 웬일이야? 네.
하, 그때 너무 충격을 받아가지고 아, 그래서 제가 사실은 회사를 나오게 된 경우도 그거거든요.
어 그럼요.
에, 다니던 회사가 지금은 없어졌거든요.
음.
제가 지금 농담으로 얘기를 많이 합니다.
내가 어 <laughs>
인재가 떠나면 회사가 없어진다. <laughs> 그래서 진짜 공정해야 될 것 같다 생각을 했고, 그래서 성과관리에 대한 제가 좀 많은 생각들을 하게 됐고요.
아. 음음.
그래서 팀장님들한테 조금의 도움이 되기 위해서 그 강의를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성과 관리 어쨌든 평가를 하는 팀장님의 입장 말고 평가를 당하는 이 직원들의 입장에서도 이 성과 관리에 대해서 쪼금 긍정적으로 해석할 수 있는 방법이 좀 없을까요?
음. 음. 네. <laughs> 네. 맞아요. 그렇죠. 그들은 이제 당한다고 표현했는데 그런 느낌이 분명히 오죠.
그렇죠, 그렇죠. <laughs> 음.
합법적으로 파워를 갖고 있는 팀장이니까.
음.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리-, 팔로워들도 리더한테 다가갈 줄 알아야 된다.
음.
그러니까 본인을 좀 어필할 줄도 알아야 되고요. 사실 쉽지는 않죠. 옛날처럼 열정이나 몰입하는 그런 조직 문화는 좀 아닐 가능성이 높죠.
음.
젊은 분들은 자기의 개인의 생활이 더 중요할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음 그쵸, 그쵸. 네. 음 음.
그렇지만 이 성과관리를 제대로 운영하고 그에 따른 보상이 돼주고 충분히 내가 한 만큼 보상받는다 느낀다면 열심히 하게 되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본연의 목적이 거기 있는 거 아니겠어요?
음. 음.
성과관리의 목적은 정말 일을 잘하게 하기 위해서 보상제도인데 그 보상이라고 하는 것은 공정하게 일한 만큼 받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팀장이 운영한다면 팀원들도 충분히 예, 잘 따라올 거라 저는 생각해요.
음. 음. 음 네.
네.
그러니까 너무 이제 성과, 성적이 매겨진다라기보다는 그냥 좀 내가 성장한다라고 좀 생각하는 것도 어, 스스로한테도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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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맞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스스로도 성장의 욕구는 당연히 많죠.
음.
요즘 특히 이제 Z세대 이런 분들은 이 성장을 한마디로 선명이라고 표현해요.
음. 음.
그러니까 내가 일을 하는데 앞에 선명해지는 거죠.
음.
더 화질이 좋아지고.
음.
그러니까 내가 이 일을 맡았을 때 이 일이 어떻게 보이고 이걸 했을 때 내가 성장할 수 있는가 이런 걸 보거든요.
음.
그리고 중간중간에 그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리더를 원하기 때문에 저는 뭐 당연히 일에 대해서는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음, 코치형 리더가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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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관련해서 이제 그 이야기는 저희가 다음 편에서 좀 다뤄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오, 그럴까요? 예. 아, 감사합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할까요?
그럴까요?
네.
예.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laughs> 네.